이렇게 되고 요거야. 요 띠야. 띠. 요 띠 느껴져요?
네.
어, 그거야. 자, 편안하게 일직선으로 이렇게 서.
음.
예, 예, 예. 자, 우리 척추랑 똑같다 그랬어요. 지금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와서 툭 딛고 나가, 딛고 나가, 딛고 나가, 딛고 나가, 딛고 나가, 딛고 나가. 느낌?
아, 시원해.
툭. 진짜 일직선이야 그냥 이대로 딛고 일직선.
음.
그냥 이대로 딛고 나가, 딛고 나가, 딛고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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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야. 그러다가 여기는 그냥 넓게 와서 툭, 쎄, 툭, 툭.
음, 이것도.
그냥 요게 끝이야 얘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. 오케이. 그 다음 팔 올려보고, 자, 왼팔. 오케이. 여기야. 어, 여기야. 어, 그 가운데. 그렇지. 가운데. 어, 봐요. 음, 요거야. 요 덩어리. 느껴져요?
네네.
음, 어깨보다 몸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얘는 몸 이제 됐어.
네.
끝났어. 몸은 쓰지 마. 오로지 팔 봐봐. 팔 접으면서 스냅이야. 아니, 여기서 밀고 있는 것도 아니야. 이게 끝이야. 팔 접고 이게 끝이라고. 오케이. 이게 끝이라고. 봐봐요.
네.
다시 봐봐. 팔 잡아. 예, 잡아. 아니, 빠져나가지 않게 이렇게 딱 잡아요. 어. 봐봐. 툭, 툭. 여기서 봐봐. 이렇게 가면 빠지는 거예요. 그치? 스냅을 손목 안쪽을 이렇게라고. 여기서 끝. 이게 끝이라고 오히려. 그치? 여기서 아니 이게 끝이라니까. 몸 따라가지 말고. 자, 이게 이게 그렇지. 그거 느낌
아, 좋아요.
나가지잖아. 지금 나가면 안 돼. 요게 끝이라니까. 나와. 그리고 여기서 나와. 툭 나와. 툭 나와. 툭 나와. 툭 툭. 끌어올리지 마. 네. 응.
선생님 어깨 하세요. 어깨. 어깨 하세요.
나봐요. 손목 봐봐. 아, 여기서 잡았지. 손목 봐. 툭 툭. 이게 끝이라고 이게. 여기서 툭. 근데 왜 자꾸 이렇게 하시냐고.
음, 올리네, 올리네. 음.
하지 말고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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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느낌.
아, 좋아요. 아우.
이게 끝이라고 이게. 이게.